네, 전국의 이만 팔천 탈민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노잼망겜 타르코프를 하고 있는 노잼망겜이라고 합니다. 뭐 이거 지금 잘 되나? 예, 시청자분이 라이브 투디를 보내주셨는데 이번 영상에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예, 예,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타르코프가 버전업이 됐고 초기화가 됐죠. 이, 지금 타르코프가 십이 점 십이 버전인데요. 원래라면은 버전업이 되거나 초기화가 된 날에는 약간의 연말 정산 느낌으로다가 이전 버전인 십이 점 십일 버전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정리를 좀 했었단 말입니다. 아 근데 이번 초기화에는 니키타가 방송으로 생중계를 하는 바람에 이 정리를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다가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연말이기도 하니까 십이 점 십일 시즌 연말 정산을 진행을 해보고 현재 십이 점 십이 버전과 앞으로 있을 타르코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좀 긴 이야기가 될 것 같으니까 느긋하게 구독과 알람 설정 해두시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십이 점 십일 버전은 올해 유월 말에 패치가 됐고요. 십이월 중순까지 약 육 개월 정도 진행된 시즌이었습니다. 뭐 평균적인 기간이에요. 이 시즌을 길게 늘려보려고 무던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매번 우리고 우려도 아 육 개월 이상 우릴 수는 없었나 봅니다. 우려낼 사골이 모자란 상황인 거죠. 이 사골, 즉 컨텐츠 부족이라는 말로 이번 시즌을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뒤에 쭉 나올 겁니다. 좀 기다려주시면 되고, 그래도 뭐 좋은 이야기부터 좀 해야겠죠. 이번 시즌에 가장 중요한 패치가 뭐였냐라고 하면 저는 일단은 한글화 패치를 꼽겠습니다. 예. 예, 정말로 오래 기다린 패치이고 제대로 된 업데이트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시험 동작 상황이긴 한데 우선은 됐다는 점을 일단 축하를 할 일이죠. 축하할 일이고, 한글화 팀 하신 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 팀장이신 아, 만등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아 재밌는 점은 제가 방송을 시작하면서 유튜브에 나오지 못한 뭐 썰방송까지 합쳐서 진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마다 나온 이야기가 이거예요. 타르코프 흥행하려면 앞으로 두 번의 기회가 남았는데 그중 하나가 한글화 패치일 것이고 또 하나는 정식 출시일 것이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 근데 정작 한글화가 되고 나서 보니까 아 별반 차이가 없더라고요. 예, 제 채널 구독자 수가 막 뭐 늘어나지 않을까 행복회로를 굴렸었는데 뭐 평소와 다름없을 정도의 속도를 유지하는 걸 봐서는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아 제 채널 덕분에 타르코프로 무고한 피해를 입을 뻔한 사람들을 많이 막았구나. 예, 다음 신규 컨텐츠 없진 않았습니다. 근데 매 버전업마다 그래도 맵 하나씩은 내줬는데 이번엔 그게 없었어요. 팩토리 확장이 됐는데 성에 차진 않았죠. 이것 때문에 애초부터 컨텐츠 부족 이야기가 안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뭐 팩토리 확장하면서 신규 보스인 타길라를 넣어주긴 했는데 아 뭐 팩토리 보스라는 게 스폰 확률도 있기도 하고 하루 이틀 신기하고 컨텐츠 거리지, 그리고 나서는 동네 북이 돼버리기 마련이죠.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신규 무기도 뭐 숫자로 치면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크게 기억 남는 건 두 개인데 엠피 일오오 스마트 샷건이라고 해서 저화질 열화상 장-, 카메라가 장착되는 딱 봐도 뒷광고로 넣어준 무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엠케이 사십칠 뮤턴트입니다. 샷건은 해봤자 샷건인데 이 엠케이 사십칠 막사칠은 좀 과장 보태가지고 십이 점 십일 시즌을 먹여 살린 놈이면서 말아먹은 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배그에 나오니까 급하게 추가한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배그에서는 밸런스 때문에 그런가 이 점 사 기능으로 아마 추가가 됐었죠. 타르코프에서는 혹시나 프로토로 추가되지 않겠냐면서 제가 약을 겁나게 팔았었는데요. 뭐 얘 많은 구독자분들이 뮤턴트는 군용으로 나온 게 없어서 프로토는 페이퍼 플랜 아님? 뭐 그런 반응이 많으셨지만 당시 타르코프 게임 내 상황으로 보나 실존하는 증거 영상도 있고 해서 저는 이게 프로토로 나올 거라고 확신을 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프로토로 나와버렸죠. 타르코프 게임 내 상황이 어땠냐면 타르코프는 다른 러시아 게임답지 않게 소련뽕, 소위 Russian bias가 거의 없는 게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전체 시즌을 통틀어서 동구권 소총이 메타를 가져간 적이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 이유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일 큰 이유는 느린 연사력을 커버할 정도로 탄의 데미지가 크지 않다는 게 제일 큰 이유였겠죠. 그러면 더 센 탄을 쓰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고른 게 동구권 칠 밀리미터 탄일 건데요. 데미지 자체는 세요. 근데 센데 서구권 칠 밀리미터 탄을 쓰는 사오팔이나 엠디알에 비해서는 modding 자유도가 낮아가지고 반동이 심각했단 말입니다. 동구권 칠 밀리미터 쏘는 총 중에 연사가 되는 건 에이케이엠 뿐이었는데 제가 똥총으로 부르는 건 이유가 있겠죠. 이 와중에 짠! 막사칠 나와버립니다. 연사되죠. 서구권 modding parts랑 호환돼버리죠. 거기다가 상위권 탄종들 상점에서 싹 사라지고 마켓에서밖에 못 구하는데 동구권 칠 밀리미터 거의 최고급인 비피탄은 유일하게 상점 구매가 됐거든요. 지려버리는 거죠. 게임 씹어먹을 기세였습니다. 시즌 처음부터 끝까지 메타를 놓친 적이 없었고 너프를 계속해서 먹었습니다. 십이 점 십이에서도 너프를 먹었을 정도니까요. 뭐 신규 컨텐츠라고 하긴 콩할 만한데 troubleshooting이라고 해서 무기가 고장이 났을 때 무슨 고장인지 파악하는 스킬이랑 웨폰 메인터넌스라고 무기 내구력을 덜 깎아먹도록 하는 스킬이 원래부터 자리만 차지하고 있었는데 신규 스킬급으로 리뉴얼이 됐어요. 왜 됐냐면은 이번 시즌에 무기 고장이 새롭게 추가가 됐기 때문입니다. 뭐 무기 고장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예, 타르코프에는 옛날부터 무기 고장이라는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내구력이 팔십 퍼센트 미만일 때 탄피가 끼이는 현상은 진짜 초창기부터 애니메이션으로 존재가 했고 실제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확률이 정말 낮아가지고 구경을 못하는 거였는데요. 이거를 좀 건드려가지고 이제 게임에 제대로 도입하겠다면서 새로운 무기 고장을 추가를 한 겁니다. 십이 점 십이 버전에서는 과열까지 합쳐서 몇 가지가 더 나와버렸죠. 십이 점 십일 버전에는 약간 맛보기 정도로 추가를 하고 테스트를 해보려는 목적이 강했어요. 뼈대 자체는 옛날부터 있던 고장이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우선 탄피가 끼거나 뭐 무기 고장이 발생하면 플레이어에게 이거를 인식을 시키고 Shift T 같은 키를 누르는 액션을 통해서 무기 고장을 해결하는 삼 단계를 거치는 식이죠. 이 삼 단계가 유아이 같은 게 다듬어지고 새로운 고장을 추가할 수 있게 바뀐 게 십이 점 십일의 일 차 신규 고장입니다. 여기다가 modding parts에 고장 관련 파라미터가 추가가 됐죠. Duration burn이라고 해서 내구력 소모가 늘거나 줄어드는 옵션이 생깁니다. 소음기를 달면 내구력 감소가 빨라진다거나 더스트 커버를 씌우면 내구력 소모가 줄어드는 나름 현실적인 파라미터죠.
여기까지는 나름 재밌는 패치라고 생각했습니다. 문제는 이 다음이에요. 고장이 존시나 잘 걸려가지고 문제였어요. 초반에는 연사 한번 쏘면 탄창마다 탄이 걸리는 상황이었습니다. 피브이피 하지 말라는 거냐면 동서양 막론하고 여론이 바닥으로 처박았어요. 간혹 뭐 뚠뚠이 여포들 조져져서 좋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었는데 자기도 고장 한번 겪고 나면 니키타 부모님 안부를 안 찾을 수가 없었던 그 정도입니다. 테스트 목적이 있긴 했던 건가 처음에는 확률이 꽤 높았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확률이 크게 내려가서 이후에는 없어진 것처럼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 십이 점 십이에는 이 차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앞서 말씀드린 고장 해결 삼 단계에서 고장을 확인하는 과정이 추가가 됐어요. L키를 눌러서 어떤 고장인지 확인을 하고 고장에 따른 액션을 취하는 형태로 한 단계가 늘어난 거죠. 대신에 여론이 안 좋았으니 고장 확률 자체는 늘리지 않고 오히려 고장이 나지 않는 범위를 공지를 해줬습니다. 고장 시스템을 어느 정도 완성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준 십이 점 십일 버전이었다 정도로 봐야겠습니다. 십이 점 십이 버전 들어와서는 다른 문제들이 많아졌는데 고장 시스템은 약간 묻힌 감이 있어요. 큰 문제는 아니었으니 돌발 해프닝 정도의 괜찮은 패치였다로 저는 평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시스템 변화가 좀 있긴 한데요. 여론이 굉장히 안 좋았던 것부터 보자면 플리마켓 레벨 제한이 이십 렙으로 시작했습니다. 예, 그전 시즌에 오 레벨이었던 거에 비해서 크게 오른 채로 시작했어요. 이건 말도 못하죠. 아주 오래전부터 하다가 근래 안 하시는 분들은 에? 이게 왜 문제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십이 점 십일 버전부터 경험치 요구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예, 어느 정도냐면 우선 십오 레벨까지 올리는데 필요한 경험치가 기존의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고요. 그리고 십오 레벨부터 이십 레벨까지 찍는데 필요한 경험치가 일부터 십오까지 올려야 되는 경험치랑 비슷합니다. 두 배란 말이에요. 두 배. 그냥 그냥 한마디로는 컨텐츠는 없지만 우려먹기는 하고 싶다라는 게 너무 뻔히 보여가지고 굉장히 미운 패치였어요. 근데 고소하게도 별 효과 없었죠? 예, 게임 많이 못하는 저도 사 일인가 뭐 오 일 만에 찍었으니까 금방이었습니다. 레딧이나 많은 사람들이 플리마켓을 없애자거나 제한하자는 여론은 마켓이 처음 등장한 때부터 있었습니다. 게임을 너무 순식간에 쉽게 만들어준다는 건데 modding parts나 무기의 레어함이 줄어서 재미가 없어졌다 뭐 이거부터 시작해서 게임을 돈벌이 게임으로 만들었다는 등등 여러가지 반대 여론이 심각하게 많았습니다. 니키타는 마켓을 없애진 않겠다고 계속 이야기는 했지만 난이도가 어느 순간 급락해버리니까 티어제로 바꾸겠다고 했었고 그 말은 십이 점 십이부터 현실이 됐죠. 섬세하게 만든 건 아닌 것 같고 대충 그냥 금지 제한 리스트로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는 식이라 별로긴 한데요. 과거 방송에서는 피엠씨 레벨에다 뭐 task 해결률 등등 여러 요소를 짬뽕을 해갖고 아이템 티어를 풀어주는 걸 얘기를 했었는데요. 십이 점 십일 시즌 중간에 레벨 제한을 십으로 내려줬고 플리마켓 검색 기능 자체는 영 레벨부터 지금 쓸 수 있죠. 예, 대신에 상인만 나오는데요. 이렇게 레벨 제한을 없애는 식으로 티어제를 일부 도입합니다. 이번 십이 점 십이 버전 이후로도 이런 티어제가 더 강화될 겁니다. 앞으로 지금처럼 십오 레벨에 다 풀어주는 게 아니라 레벨업을 진행하면서 플리마켓에 등록할 수 있거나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을 조금씩 풀어주는 식으로 진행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십이 점 십이 버전 판매 금지 리스트가 적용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시즌 초반 생명줄을 연장하려고 하는 발악이 얼마나 먹힐지 모르겠지만 플리마켓을 없애야 된다거나 뭐 역할 축소를 주장하시는 플리마켓 반대론자들은 이번 테스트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번 시즌 초반도 그냥 물 흐르듯이 순식간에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벌써 뭐 레벨 삼십, 사십, 오십 나오는 건 똑같고 호랑이가 없으면 여우가 왕이듯이 비에스탄을 마켓에서 못 사게 해버리면 비티탄이 왕인데 금지하던 시절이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단 말이죠. 지금 티티케이가 좀 길어진 것 같다, 뭐 시즌 초반 갤싸움이 좀 되는 것 같다 라고 느껴지시는 건 솔직히 마켓 때문이 아니라 십이 점 십이의 반동 시스템이랑 관성 시스템 때문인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다음 정산 영상으로 넘겨보도록 합시다. 여하튼 플리마켓 레벨 제한이 높아졌고 티어제가 처음 도입됐는데 점차 강화될 거라는 겁니다. 다음 변경점도 여론이 되게 안 좋아요. 카파 컨테이너 레벨 제한 칠십이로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따지 말라는 거죠. 패치 로그에는 카파 퀘스트 난이도가 어려웠어요 라고 한 줄 나와 있었는데 레벨 제한이 칠십이인 게 나오면서 여론이 상당히 갈렸습니다. 카파 컨테이너가 진짜 최종 컨텐츠급 보상으로 생각하던 사람들은 옹호를 했고, 저처럼 이게 절대 최종 컨텐츠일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겁나 까거나 이번 시즌 망했다고 게임을 접었을 정도로 반응이 안 좋았어요. 저도 얘들이 분명히 레벨 제한을 낮출 거라고 예언을 했는데 낮춘 게 육십이 레벨이었고 그마저도 높죠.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카파컨 말고 그거보다 더 크거나 아니면 더 기능이 좋은 컨테이너가 새로 나올 줄 알았는데 오미크론 컨테이너든 무슨 super ultra thick 컨테이너든 새로운 컨텐츠가 나올 줄 알았다고요. 그런데 그게 없었다. 딱 봐도 컨텐츠 추가보다는 지금 있는 컨텐츠를 늘리고 늘려가지고 정식 출시까지 버티겠다는 굉장히 미운 발상이잖아요. 저는 이게 십이 점 십일 시즌을 루즈하게 만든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치 고삼 수험생들에게 많은 어른들이 그런 말씀들을 하시죠. 연애는 대학 가면 하면 되고 뭐 대학 가면은 행복할 거다, 뭐 마음대로 하면 된다라고 말씀들 하시지만 정작 대학 가면 여자친구 안 생겨요. 뭐 그런 느낌의 허탈감을 느끼게 해버린 거죠. 그러나 제가 다른 한편으로는 약간 시즌 초반 카파 컨테이너를 따야 된다는 압박감이 사라진 건 사실이었습니다. 빡겜을 할 이유가 사라졌다랄까요? 카파컨 달리기를 해서 따고 나면은 손을 놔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그냥 하루하루 숙제하는 기분으로 게임을 하게 된 점이 좋다는 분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새로 나온 컨테이너로 하면 안 됐을까 싶어요. 장기적인 보상이 사라지면 사람들이 게임을 잘 안 하게 되죠. 그래서 일종의 숙제 컨텐츠를 대거 추가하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기간제 이벤트들입니다. 십 점 십일 패치 직전에 세기말 이벤트 때 뇌절을 하기 시작한 그 기간제 이벤트입니다. 무슨 뭐 이상기온이 와서 탈수가 빨리 온다든가 보스들이 미팅을 한답시고 다른 맵에 출장을 왔다는든가 보드카를 마시면 슈퍼 솔저가 된다든가 옷감 부족으로 레그맨이 파는 방탄복 재고량이 크게 줄어드는 등등 많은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컨텐츠를 늘리려고 갑자기 발악을 하는 거죠. 그리고 급하게 추가한 게 일 일 주간 퀘스트입니다. 이거도 기간제 이벤트랑 마찬가지로 퀘스트 내용을 레딧에서 제안을 받아가지고 만들었을 정도로 부랴부랴 했다는 느낌이 들어요. 숙제 난이도가 아직 들쭉날쭉하다든가 정돈이 안 된 상황이긴 하지만 의외로 반응은 괜찮았습니다. 저도 좋다고 생각하고요. 단순히 경험치 주는 것만 해도 괜찮은데 이후에는 상인 우호도를 보상으로 주도록 패치를 하고 주간 퀘스트는 스킬 레벨 경험치라든가 꽤 큰 보상을 줘서 좋았습니다. 십이 점 십이 시즌 초반에 방향성을 바꿀 정도라고 생각했을 정도인데 영향이 크진 않아도 task 압박이 줄어든 건 사실입니다. 상인 우호도를 벌 방법이 생겼으니까요. 신규 시스템 이야기의 마지막은 사실 제일 중요해서 남겨둔 건데요. Scav 카르마 혹은 펜스 우호도 얘기입니다. 이게 뭐냐면 scav로 플레이할 때 배신이 너무 많기도 해서 서로 협력을 하고 좀 뭐 그런 의미로 도입된 시스템입니다. Scav로 다른 scav를 죽이는 뭐 배신을 하면 점수가 깎여서 손해가 생길 것이고 우호도가 올라가면 여러 보상을 주겠다, 이런 기획이죠. 이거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기도 했으니까 상세한 설명은 줄이도록 할게요. 십이 점 십이 버전 내내 이 scav 카르마는 버그도 많았고 잠수함 패치도 엄청 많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깎이는지, 어떻게 올라가는지, 얼마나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계속해서 룰이 바뀌어가지고 혼란이 컸어요. 최근에는 어느 정도 안정됐는데 지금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추가된 산타를 죽이면 이 카르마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여기저기 곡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이것도 테스트 목적이 있어서 그랬는가 저번 시즌 중간에 뻥튀기 시켜줄 기회를 몇 번 줬습니다. 카르마를 초기화해줄 목적으로 배수로 획득할 수 있게 해준다든가. 문제가 있었다면 약간 그 조커 영화 보셨나 모르겠는데 그런 장면 나오죠. 계단을 올라가는 건 무지 힘들게 올라가지만 내려오는 건 그냥 신나게 내려오잖아요. 그렇게 한순간에 떨어질 수 있다는 게 좀 문제였다고 봅니다. 배신을 억제하게 만든 것 말고도 새로운 기능이 복합적으로 추가가 됐는데 scav에게 손짓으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일종의 에이아이 co-op 플레이의 가능성이 열렸다는 점도 재미있고요. 패치 초반에는 따라오기 기능만 있어서 봇이 문을 막아버리면 갇혀가지고 배신을 하지 않으면 게임에서 그냥 나가야 했던 일도 있었지만 이후에 해산 명령어가 추가돼서 해결됐습니다. 그리고 펜스 컨텐츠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맛보기로 추가가 됐는데요. 펜스 상점 레벨이 생겼고 지금은 보험 처리가 안 된 아이템을 주워서 파는 상점을 열어놨는데 사실 그렇게 막 많이 쓸 일은 없었어요. 그런데 앞으로 추가될 수 있는 포텐셜이 보이니까 꽤 기대가 된다 이겁니다. 한편으로는 비에스지에서 이 scav 카르마로 사람들이 꿀을 빨 것이다 라는 걸 내다봤다는 점이 엿보이는 게 이번 시즌부터는 scav가 가져 나오는 무기가 내구력이 깎여서 나와서 판매할 때 돈을 다 받기 어려워졌다는 그런 점도 있습니다. 실제 이 scav 카르마 시스템으로 이전보다 더 서로 잘 싸우지 않게 돼서 생존율은 크게 높아졌고요. 투자 비용도 없이 no risk로 돈을 벌어 나오기 너무 쉬워졌습니다. 심지어 우호도가 육 점 영을 넘어서 펜스 상점이 만렙이 되면 scav cool time이 이 분 정도가 되는데 거의 뭐 쉬지도 않고 돌릴 수 있었죠. 우호도 필요 없다, 뭐 scav 안 돌려도 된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는 상관이 없지만은 그렇지 못한 뉴비들이나 핵이나 장비 차이나는 피브이피에 지치신 분들에게는 자신있게 scav 돌리세요 라고 말을 할 수 있게 된 점이 여러모로 새싹들에게는 좋은 패치였다라고 봅니다. 뭐 이런 거예요. 바닥에 돈 십만 원 떨어져 있어도 빌 게이츠는 줍지 않는다, 뭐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십 점 십일 시즌을 loose하게 만든 이유 중에 하나로 봅니다. 돈 벌기가 너무 쉬워졌고 비트코인 팜이나 다름없는 돈 복사였다라고 평할 수 있습니다. 우려가 많았던 피엠씨 카르마의 경우에는 scav 카르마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약간 백지화가 된 상태라고 합니다. 피엠씨끼리도 서로 같은 편인지 확인하고 이러려면 되게 loose해질 가능성이 컸는데 그나마 다행으로 보고 있고요. Scav 카르마는 현 상태에서 여러가지 컨텐츠가 추가될 걸로 봅니다. Scav 카르마 때문에 그런가 모르겠는데 십이 점 십일 시즌은 십이 점 십 시즌보다 scav들의 반응 속도가 크게 느려졌습니다. 대신에 액션 자체는 다양해졌는데요. 벽에서 피킹을 한다든가 총소리가 나는데 위치 파악이 안 되면 도망을 친다든가 뭐 쪼그려 걷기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사람과 구분이 안 되는 수준입니다. 요즘은 점점 발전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걸로 뭐 어려졌다 이런 건 아니에요. 죽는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도 했고요. 단지 도망치는 패턴이 생겨서 짜증이 난다 정도입니다. Scav 짜증나는 걸로 치면은 이거보다는 십이 점 십일 시즌에 보스 scav가 패턴이 변경된 점이 좀 짜증나는 게 많았죠. 특히 킬라, 킬라 spawn 위치 바뀌었죠. 이제는 인터체인지의 고정 spawn 몇 곳이 아니라 아무 데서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킬라런이 사실상 멸망했습니다. 이전에는 어디서 나온다라고 해서 체크해보고 빠지는 게 가능했는데 이제는 그게 힘들어요. 돌아다니다가 운 나쁨을 만나는 그런 느낌이 됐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인터체인지 맵이 과거에 rework가 되면서 광원 디자인 같은 것 때문에 싫어하는데요. 여러 가지로 맵 인기가 많이 떨어졌다고 보는데 이제는 킬라마저도 보기 힘들어지면서 갈 이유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셔터맨도 spawn 위치가 두 번에 걸쳐서 바뀌었어요. 원래는 한 곳에서 고정 spawn이었는데 여러 곳으로 바뀐 다음에 이제는 제재소에 있는 부시 안에서 존버를 타고 있습니다. siege mode를 빡세게 하고 있어서 잡기가 쉽지 않고 패턴도 바뀌었죠. 약간 글루아스럽게 바뀌면서 처음에는 스캔 모드로 탐색을 하다가 발견하면 쏘고 돌격을 해오는 당황스러운 패턴입니다. 익숙해지면 몰사냥으로 잡을 수 있긴 한데 이전보다는 어려워졌다 볼 수 있습니다. Cultist도 spawn 위치가 변경됐고요. 쇼라인에서는 이제 리조트에서도 나오게 넓어졌다던가 아니면 야간 factory에서도 spawn 확률이 생겼습니다. 짜증나는 이야기 좀 더 하자면은 십이 점 십일의 그놈의 dynamic looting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전부터 니키타의 꿈과 희망이던 다이나믹한 경제 시스템을 만들겠다던 그 첫 단계가 이 dynamic looting입니다. 사실 이거 시스템으로 보기엔 좀 뭐한 게 자동적으로 막 고쳐지고 하는 느낌이 아니라 사람이 손으로 일일이 고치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시스템이겠습니까? 그냥 잠수함 패치 변경점 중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뭐냐면 자기들 말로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유명 farming spot의 drop률은 일부러 줄이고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곳의 drop률은 높이겠다 뭐 이런 얘기예요. 마크방 drop률은 낮추고 어디 처박혀 있는지 알지도 어려운 공중 화장실의 drop률은 높이겠다 이런 겁니다. 말만 들어도 망하겠는데 쉽죠? 예, 타르코프에서 사람들이 이 아이템 잘 나오는 지점을 경쟁을 하기 위해서 모여가지고 교전을 벌이는 건데 이 교전이 벌어질 만한 핫스팟을 없애려고 했던 겁니다. 니키타는 이걸 두고 교전은 줄었지만 탐험이 늘었다 는 둥, 뭐 drop률이 줄어든 게 아니라 아이템을 퍼뜨렸다 뭐 이런 식으로 shield를 쳤는데 이거를 뭐 우리가 확인을 어떻게 하냐고. 잠수함 패치 범벅에 가변 확률인 건 뻔한데 말이죠. 확인도 안 될 말을 계속했지만 결국 패배 선언합니다. rollback까지는 아니고 어느 정도 줄어든 상황으로 돌렸어요. 하지만 시즌 초중반쯤에 drop률을 확 낮춰버리면서 또 한 번 십이 점 십일 시즌을 loose하게 만드는 원인이 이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레드키방으로 총 맞아가면서 뛰어가면 뭐합니까? 나오는 게 없는데요. 보람이 없잖아요. 보람이. 그죠? 다른 거 뭐 짜잘한 거 보시면요. 오랫동안 미뤄왔던 광학 장비들 optic overhaul 됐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피케이 공육 만능시대가 끝이 났다 이겁니다. red dot가 실제로는 작은데 게임에서는 크게 보이는 현상이 있었죠. 이 패치 이후에는 이오텍이라든가 유에이치 같은 홀로그램류가 시야가 넓어서 많이 쓰이게 됐습니다. 과거와 다르게 이젠 진짜 광학 장비는 balancing이 됐다라고 평할 수 있어요. 취향에 따라서 고를 수 있게 됐죠. 광학 장비 관련된 패치는 앞으로 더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뭐 밝기 조절 같은 게 언급됐었어요. 기다려볼만 하고요. 충격 데미지 좀 많이 상향됐습니다. 관통이 되지 않았을 때 전달되는 데미지를 충격 데미지 혹은 blunt damage라고 부르는데 이게 세졌어요.
예전처럼 뭐 말도 안 되게 많은 권총탄을 방탄복으로 막았다는 이유로 데미지를 거의 안 받던 일은 줄었습니다. 단지 이게 계속해서 나온다고 말만 하던 조끼 커스터마이징이나 방탄판 hitbox 패치의 빌드업 아니겠느냐는 반응이 있습니다. 이런 충격 데미지를 줄여주는 완충 패드를 추가하겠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정식 출시 때나 가능해 보이니 한참 먼 이야기입니다. 두고 보도록 하고요. 단발 광클도 패치가 됐는데요. 이 광클이 십이 점 십일 시즌의 문제 중 하나였습니다. 단발 광클이 언제는 막혔다 풀렸다 하는데 뭐 아마 패치하다가 이전에 광클이 되던 상태를 덮어씌우고 까먹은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이번 시즌 광클은 진짜 좀 빠른 편이었습니다. 사람 손으로도 거의 뭐 오토매틱 연타급에 가능하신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 역시나 너프 먹어서 관짝 까는 줄 알고 있었다가 완화를 좀 해줬습니다. 클릭 씹히는 걸 줄여서 대략 분당 한 사백오십 정도의 연사, 프로토 연사보다는 느리게 가능하게 바뀌었어요. 십이 점 십이의 연사 메타를 죽여놔서 단발이 다시금 각광을 받고 있는데 만약에 이때 너프가 안 됐다면 끔찍했을 것 같아요. 잘한 패치로 봐야겠죠 라고 생각했는데 십이 점 십이에 또 부활했다고? 십이 점 십이에 연결되는 패치가 또 있었던 게 십이 점 십일 시즌 말쯤에 이루어진 탄도학 변경입니다. 볼트 액션 라이플의 탄속을 빠르게 바꾸면서 십이 점 십이 버전의 상황을 미리 알려준 거죠. 이걸 하면서 오브젝트 관통도 개편을 했는데요. 같은 오브젝트가 맵에 따라서 관통 여부가 달랐던 걸 정리를 다 했습니다. 이런 빌드업이 십이 점 십이의 탄속과 낙차 변경으로 연결이 되면서 현재 거리에 따른 에너지, 속도, 데미지, 관통력이 감소하도록 하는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나름 현실적인 패치에 필요한 빌드업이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거를 또 빠뜨릴 뻔했는데 이거도 오랫동안 미뤄오고 미뤄온 겁니다. 유니티 나인틴 migration이 됐습니다. 엔진 업그레이드죠. 이게 상당히 어렵고 위험한 일인데요. 기존에 있던 기능이랑 호환이 안 맞으면 박살이 날 거고 버그가 터져나올 거라고 우려를 많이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말끔하게 넘어갔습니다. 뭐 나무가 공중부양을 했다던가 아이템이 벽에 처박혀 있다던가 짜잘한 문제가 생겼지만 큰 일은 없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좀 놀랐을 정도로 멀쩡하게 넘어갔습니다. 이거를 왜 해야 했냐면 뭐 여러분들의 플레이 경험을 위해서 했다기보다는 개발 측면에서 필요했던 거라고 했고요. 신규 기능 나올 것들과 관련이 있는데 특히 애니메이션이나 네트워크 기능과 최적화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놈의 최적화는 근데 십 점 십일 시즌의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말입니다. 십이 점 십일 시즌 최적화는 여러 시도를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성공은 모르겠지만 실패는 없었다 정도로 평을 할 수 있어요. 우선 엔비디아 Reflex 추가가 됐고요. Very Low 그래픽 옵션이 추가됐고 밉 스트리밍 옵션이 추가돼서 메모리 사용량이나 씨피유 사용량이 어느 정도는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밸런스를 이유로 그림자 거리를 오백 미터로 고정을 해버렸어요. 이래서 프레임을 좀 잡아먹은 게 있어서 향상됐다는 느낌을 거의 못 받고요. 최적화가 되긴 했다는 건 그래픽카드 사용량이 올라가긴 했습니다. 근데 여전히 모자라요. 제가 삼공팔공 쓰는데 아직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놀고 있더라고요. 문제는 십이 점 십이 시즌 들어오면서 프레임이 개작살이 나면서 다시금 욕을 먹게 됐습니다. 아, 이것 말고도 수많은 패치가 있었는데 편의성 패치 이야기를 하고 싶긴 한데 이 이야기를 하면은 뭐? 이런 게 아직도 없었어? 라는 말이 안 나올 수가 없고 타르코프가 게임이 아니구나 뭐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은 웃기니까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임시 창고 기능이 생겼습니다. 예, 맞아요. 아, 템 정리할 때 지금 잠시 템을 빼놓을 수 있는 임시 공간이 생겼어요. 이게 왜 아직도 없었는지 저도 모르겠지만은 십이 점 십일에 생겼고요. 그리고 총알이나 뭐 돈 같은 거를 한 번에 뭉칠 수 있는, 예, 모으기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모으기 기능, 이 총알 한 번에 모으기. 예, 뭐 이 간단한 기능이 몇 년이나 걸려서 이제서야 추가가 된 겁니다. 더 이야기하면 진짜로 유사 게임 같을 것 같으니까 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점 십일 시즌 버그는 솔직히 기억에 남을 정도로 치명적인 버그는 없었거든요. 혹시 그런 게 있었다면 리플 한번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치명적인 건 아닌데 뭐 modding parts 중에 몇 개가 무기 내구력을 안 깎이도록 해주는 뭐 버그가 있긴 했었는데 심각하진 않았고요. 블랙아웃 된 신체 부위가 관통이 안 되는 버그도 다시 나타나긴 했었습니다만 이게 심각하진 않았다고 봅니다. 저는 이건 넘어갈 만한데 버그는 아닌데 버그인가 싶은 현상 하나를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핵입니다. 아시아 서버 하시는 분들은 너무 일상적인 일이고 매일같이 핵을 좀 잡았으면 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북미 쪽에서는 그런 반응이 잘 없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십이 점 십일 시즌 북미에도 핵이 너무 많다면서 핵 팬데믹이라면 큰 불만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좀 웃기긴 해요. 우리에게는 일상인데 자기들은 이제 좀 맵다고 바로 난리를 쳐버리니까요. 그래서 스트리머들이 나서서 핵을 좀 잡으라고 비에스지의 눈치를 겁나 주니까 그제서야 anti-cheat 강화하겠다며 적당히 넘어간 상태입니다. 예, 핑킥 생기면서 사실상 지역 락을 걸려고 했을 때 한국 타르코프 커뮤니티에서 레딧에 글을 쓰고 그 난리를 쳐도 본 척도 안 하고 오히려 비꼬더니만 아주 잠깐 매운맛을 보니까 그냥 정신을 못 차려버려요. 한번 제대로 느껴봐야 됩니다. 체감을 해야 얘네들이 느껴가지고 니키타가 고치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십 점 십일 시즌 전체적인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문제점이 있지는 않았습니다만 임팩트도 없었던 평균 미만의 시즌이었다고 봅니다. Scav 카르마 정도 빼면은 솔직히 기억에 남는 게 없네요. 컨텐츠 부족을 응급처치로 떼워서 쓰려고 했던 시즌이었습니다. 포텐셜 안 보이니까 이 때문에 여러 스트리머와 유튜버들이 다른 생존 게임을 기웃거리기 시작하기도 했어요. 컨텐츠도 부족한데 루블벌이 난이도는 겁나 내려갔습니다. 돈벌이가 이 정도로 쉬웠던 시즌이 없었어요. 루블 벌기는 쉬워졌는데 정작 장기적인 목표는 잃어버렸습니다. 카파 컨테이너 사실상 없어졌어요. 그 너머를 기획하지 않았다는 약점을 노출해버리면서 포텐셜을 못 느끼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십 점 십일 지나면서 타르코프가 관짝으로 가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른 fps 게임을 기웃거리려고 했으나 배틀필드가 관짝으로 가고 다른 에프피에스들 기가 막히게 개같이 몰명해버리면서 사람은 나의 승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니키타가 운 하나는 기가 막히게 좋아요. 예, 뭐 그래서 점수를 좀 주자면은 십 점 만점에 한 오 점짜리 시즌입니다. 십이 점 십이 시즌이 빨리 오기를 바라던 상황이었고 빨리 넘어가는 게 답이었던, 네, 그런 시즌이라고 봐요. 십이 점 십이 패치에 나온 것들은 뭐 이미 아실 테니까 어느 정도 엮어서 앞에서 정리를 했잖아요. 뭐 VoIP, 관성 시스템, 탄도학 변경, 반동 변경, 신규 고장과 과열, 더블 배럴의 리볼버, 스카 시리즈, 지 이십팔, 유에스피 권총까지 나오고 등대 맵까지 나오면서 십이 점 십일 버전에 비하면 컨텐츠는 충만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게 뭘까요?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와 정보를 어느 정도 다시 정리를 좀 해보면 뭐 무기는 나올 게 많지만은 스크린샷으로 나온 거는 신형 에이케이 플랫폼이 이야기가 계속 나왔습니다. 뭐 에이케이 십이일지 에이이케이일지 아니면 오이일지 뭐 관심이 큰 상황이에요. 파쿠르나 사다리 타기, 무기 좌우 전환에 필요한 고등 애니메이션 나온다고 했고요. 기절 시스템도 이것과 연관이 있다고 했습니다.
신규 팩션이 이번에 십이 점 십이에도 하나 나왔죠. 유색 로그라고 나왔는데 그거 말고도 러시아군이나 러시아 특수부대 그리고 유엔군도 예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 블랙 디비전은 없다 몰루 하고 있는데 나오긴 하겠죠. 뭐 프리셋 기능도 강화가 돼가지고 장착 장비와 소모템까지 한 번에 맞추는 기능이 나올 거라고 말은 했었습니다. 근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고요. 방탄판 hitbox와 조끼 커스터마이징도 예정은 있었죠. 얘네들 전부 다 사실상 내년 정식 출시 때나 구경이 가능할 놈들이라 뭐 아직 좀 먼 이야기긴 합니다. 그리고 디엘씨가 아닌 맵 중에는 뭐 스트리트 맵이 마지막으로 추가될 맵이라고 했는데 원래는 올해 낸다고 약을 팔더니 결국 내년 여름까지로 연기가 됐습니다. 오픈 월드급으로 넓은 맵일 거라 했는데 사십 명이 들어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 아주 큰 그림을 그리고 있죠. map to map 이동이 도입되어서 스트리트에서 랩으로 입장하고 랩에서 탈출하면 팩토리로 나와서 살아남아야 되는 이게 생존 난이도가 급증할 걸로 보입니다. 이게 여러 가지 말이 많았죠. 실시간 워프 방식이면 존버를 타고 있으면 어쩔 거냐 라는 누가 생각해도 생각할 법한 얍삽이가 가능한데 이걸 어떻게 막을지가 참 뭐 이렇게 말을 해도 랩은 오픈된 던전 같은 곳으로 꾸밀 것이라고 니키타가 계속 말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사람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그런 식이 될 거고 캠핑 당하기 쉬운 지점이 있을 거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타르코프 아레나라는 별도의 게임이 또 출시가 될 겁니다. 이거는 타르코프 세계관에서 별도로 존재하는 일종의 투기장이라는 설정이고요. 불법 살인대회 같은 느낌으로 운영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거기서 재화를 걸고 싸워서 이기면 재화를 번다던가 남이 싸우는 거에 베팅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컨텐츠가 있을 거라고 해요. 오리지널 타르코프에서 무기나 장비를 넘겨받아 싸울 수도 있다고 해서 본편과의 연관성도 있고요. 굳이 오리지널이 없다고 해도 아레나는 별도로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타르코프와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의 게임일 것이고 e스포츠를 대비한다는 야심찬 계획인데 나와봐야 알겠죠 이거. 중요한 건 시즌 패스를 모두 포함하고 있다고 광고를 하면서 팔아제끼고 있는 이오디 패키지, 이거 구매자들에게는 이 아레나를 별도로 구매하지 않아도 될 거라고 한 점입니다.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매번 높은 확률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오디는 일종의 베타 테스트를 위한 특별 패키지이기 때문에 정식 출시 전에 없어질 수도 있다는 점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 외에도 디엘씨 계획 이야기가 참 많았는데 뭐 이것들은 정식 출시 이후에나 이야기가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되게 먼 이야기예요. 우선은 Scav Life라는 이름의 디엘씨가 예정이 있다고 합니다. Scav 전용 stash라든가 신규 task가 나올 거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스나이퍼 라이프라는 이름의 저격 관련 컨텐츠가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거 말고도 방사능이나 재난 환경과 같은 신규 디엘씨 언급도 나왔습니다. 디엘씨라는 게 보통은 신규 맵과 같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타르코프에 추가가 되지 않은 잠겨있는 맵들도 아마 디엘씨로 모두 하나씩 풀릴 거라 보시면 되고요. 눈맵이라던가 계절맵 컨텐츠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고층 빌딩 맵을 간혹 언급하기도 했는데 이건 아마 농담일 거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스팀 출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던데요. 스팀 출시는 한다고 말만 자주 하고 있는데 정식 출시가 된다면 다시 이야기가 나올 것 같고요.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스팀덱과 같은 콘솔판 출시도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적화 이딴 식으로 해놓고 콘솔판이 나올까? 예, 그거는 의문이다.
네, 여기까지 해서 꽤 긴 시간 동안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를 함께한 십이 점 십일 버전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십이 점 십이와의 연관성을 설명을 드리고 내년에 나올 것까지 언급한 거를 쭉 한번 봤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정식 출시가 과연 내년 여름 지나면 각이 나올까요? 지금 타르코프 하시는 분들에게 물어보면 열이면 열 모두 다 내년 가을 출시는 솔직히 어렵지 않겠냐라는 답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내년 겨울 정도, 지금으로부터 한 일 년은 남았다고 봅니다. 그때까지 제가 이 게임을 계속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컨텐츠가 남아있는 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군함전창급 렉카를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리플과 멤버십으로 항상 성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궁금한 점이나 코멘트 있으시면 리플 남겨주셨으면 하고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이 년 활기찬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노잼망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